3-1번은 뭡니까? 무리수를 고르는 겁니다. 맞습니까?
네.
자, 얘는 근데 정리했을 때 4분의 3으로 나오기 때문에 유리수죠.
네.
체크하시면 안 되고요. 당연히 유리수입니다. 소수니까. 루트 4는 얼마입니까?
2.
2예요. 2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뭔데 이거는?
루트 2.
루트 2죠.
네.
그러니까 얘는 체크하셔야겠죠. 루트가 있어야 되니까. 2.3땡은 순환소수기 때문에 유리수겠지? 체크하시면 안 되고요. 3 빼기 루트 2는 무리수였습니다. 3번이랑 5번이었겠죠.
네.
익히기 파트 숙제였다, 그제?
네.
확인할게요. 자, 다음 소수 나타냈을 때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랍니다. 그러니까 무리수 구하라고 쉽게 말하면. 루트 10 무리수고요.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무리수겠다, 그제? 더 있습니까?
아니요.
없죠. 자, 한 변 길이가 무리수인 겁니다. 넓이가 4란 소리는 한 변 길이가 2란 소리겠지? 9란 소리는 3이란 소리고요. 8 되는 건 없잖아. 그러니까 루트 8이고 15 없으니까 루트 15겠죠. 무리수겠다, 그치?
네.
니은 리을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루트 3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무리수 되고요. 3의 양의 제곱근 맞고요. 근호 사용하지 나타낼 수 있습니까? 그럴 리가요. 그럼 유리수지 이거는, 그치? 얘도 나타낼 수 없지. 유리수 표현하는 거니까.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맞죠? 무리수니까. 다음 3번하고 4번 되겠습니다. 4번 옳은 거. 양수의 제곱근은 모두 무리수입니까?
아니요.
아닐 수 있지. 4의 제곱근은 풀마 2로 유리수입니다. 틀렸고요. 0은 유리수인 동시에 무리수입니까?
아니요.
0은 유리수에 있습니다. 말도 안 돼요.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유리수의 제곱이면 그 수는 유리수 맞지?
네.
제곱이 나올 거니까, 그지? 유리수와 무리수의 합은 유리수 맞습니까?
아니요.
왜 아닙니까?
무리수인
그렇지. 뭐 어떤 건데? 0 더하기 루트 2 하면 뭐가 나옵니까? 루트 2가 나오잖아요. 이건 얘 뭡니까? 무리수죠.
네.
오히려 무리수가 나와죠, 요새. 그치? 나올 때. 유리수가 아닌 실수는 모두 무리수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유리수가 아닌 다 무리수예요. 디귿 미음으로 두 개겠죠. 5번에 무리수 찾는 겁니다.
네.
그치? 1번은 3.14 때문에 아니겠지?
네.
틀렸고요. 2번도 둘 다 유리수예요. 아니고요. 얘 유리수인데 얘는 무리수지?
네.
네, 유리수가 있어서 안 됩니다. 얘 유리수지?
예.
얘 무리수인데 유리수가 있어서 안 되고요. 얘도 무리수, 얘도 무리수. 둘 다 가능하네요. 다음 5번이 좋겠습니다. 자, 넘어와서 이제 무리수도 보면 수잖아요. 실수는 수직선 위에 점을 찍을 수 있어야 되거든?
네.
점을 찍을 겁니다. 지금부터. 루트 3이랑 뭐 루트 5 이런 거 다 점 찍을 수 있어요. 저기다가. 뭐 이용할 거냐면 부채꼴 이용할 겁니다. 자, 보세요. 요런 삼각형이 있습니다.
한 칸의 길이가 1이래요. 우리는 OA 길이는 뭘로 구할 수 있노? 피타고라스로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1 더하기 1이면 그게 OA 제곱이잖아, 이제.
네.
제곱이 2예요. 누구 있습니까? 루트 2가 있죠. 이제 없다 하면 안 돼요. 어떤 수 제곱했는데 2가 나왔어? 그러면 루트 2인 거야, 걔는. 원래는 풀만 루트 2지만 길이기 때문에 루트 2가 나오겠죠, 여기서. 여기 루트 2입니다. 잘 보세요. 여기 부채꼴이 있습니다. 요렇게. 맞나? OA 길이가 루트 2니까 당연히 OQ 길이도 얼마예요, 길이가? 요 길이도. 루트 2죠. 왜? 반지름이니까. 부채꼴에서. 그러면 우리 요 좌표를 구하고 싶어. Q의 좌표를. 어떻게 하면 되겠니? 0으로부터 왼쪽으로 얼마만큼 가는 거야? 루트 2만큼 가면 되겠지? 0에서 왼쪽 가면 루트 2만큼 빼면 됩니다. 오른쪽 가면요? P좌표 구할 거면 여기도 부채꼴이 있죠? 여기 잘 보면 요렇게 부채꼴이 그려질 거니까 요 길이는 얘랑 같아요. OA 길이랑. 또 루트 2만큼 갈 거니까 얼마냐? 0에서 루트 2만큼 더하면 되죠. 왼쪽으로 가면 기준점에서 빼면 되고 오른쪽 가면 기준점에서 더하면 됩니다. 그게 다예요. 근데 기준점이 항상 0일 필요 있어 없어? 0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10일 수도 있고 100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문제에 맞게 문제를 풀 겁니다. 보세요, 여기서. 자, 일단은 우리가 여기 BO 길이는 한 칸짜리니까 1 잡아놓고 AB 길이 얼마야? 두 칸짜리니까 2가 되겠죠?
네.
OA 길이부터 구합시다. 뭘 통해서? 피타고라스 통해서. 얼마겠습니까? OA 길이
5루트.
1 더하기 4의 루트를 씌울 거니까 루트 5죠. 이제 한 번에 구해. 이제 제곱해서 5 되는 거니까 루트 5라고 여기서. 자, 그럼 P 구하러 갈게 내가. 보세요. 부채꼴을 잘 그리면 이렇게 있습니다. 부채꼴이. OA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길이가 루트 5였어. 그럼 OP도 길이 얼마예요? 루트 5죠. 그럼 P 좌표는 어디서 갑니까? 0에서부터 오른쪽 가니까 더하는 거야, 빼는 거야? 더하겠죠. 그럼 0에다가 루트 5 더하면 되겠다, 그지? 얼마니? 그냥 루트 5라고 쓰는 거야. 0은 생략 가능하니까. Q는 얼마니? 반대로 보면. 그렇지. 이렇게 부채꼴 그려질 거니까 똑같은 반지름 루트 5입니다. 0에서부터 루트 5만큼 빼면 되겠지. Q는 0 빼기 루트 5니까 그냥 빼기 루트라고 쓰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길이가 루트 5가 되겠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루트 5만큼 움직이면 되니까 P는 루트 5가 되겠고요. Q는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죠. 왼쪽 루트 5만큼 떨어질 거니까 빼기 루트 5겠다. 그치? 자, AC 구하러 갑시다. 한 칸 한 칸이에요. 얼마입니까? 한 칸 한 칸이니까 C의 길이, C의 길이 루트 2죠.
루트 2.
똑같이 A도 루트 2입니다. 한 칸 한 칸이니까. 모르겠니? 피타고라스 구해. 여기 1이고 1이니까 x라고 잡았을 때 x의 제곱은 1 더하기 1이니까 2잖아요. 제곱해서 2 되는 거는 당연히 루트 2겠지. 멍하니 있지 마라.
네.
자, 우리가 P부터 구할 겁니다. 이번엔 기준점이 얼마예요? 우리 부채꼴 잘 그리면 P에서부터 부채꼴 그려볼게. 요렇게 그려지겠지. 그럼 시작점이 누굽니까?
1.
1이에요. 그럼 1에서부터 P는 왼쪽 가야 된다, 그지? 얼마인데요?
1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2가 답이에요. Q 똑같이 그릴 겁니다. A 기점에서 부채꼴 이렇게 그려주면 그럼 A에서부터 오른쪽 가겠지. 이번엔 Q는 1에서 루트 2를 더하면 되겠습니까? 답이겠죠. 그래서 AC 길이 루트 2고요. AE도 루트 2겠다, 그지? P좌표는 얼마라고? 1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2, Q좌표가 1 플러스 루트 2 되겠지. 하나씩 잡아서 푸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점을 찍을 수 있다고. 이제 1 빼기 루트 2도 무리수니까 수직선 점 찍을 수 있다. 부채꼴 통해서. 자, AC부터 구할까요? 두 칸 두 칸입니다. 피타고라스 이용하세요, 빨리. 루트 8이죠. 그 다음에 DF 구할게요. 세 칸 한 칸이니까. 루트 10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1번, 1번, 2번 답이겠다, 그지? 루트 8과 루트 10일 겁니다. P 구하러 갈게요. 자, P로부터 부채꼴 그리는 거야. 그릴 때 이렇게 그려주는 거지.
네.
그럼 시작점이 누굽니까? A 포인트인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로부터 얼마 움직이는 거야? 왼쪽으로 루트 8만큼 움직이면 되겠지. 그게 P 좌표가 되겠네요. 시작점에서 반지름만큼 빼면 됩니다. 왼쪽 가면. Q는 반대로 뭡니까? 시작점이 부채꼴 그리면 모양이 이렇게 될 거예요.
네.
시작 포인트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입니다. 이번에 마이너스 1에서 얘는 오른쪽 가겠지?
네.
루트 10만큼을 더하면 되겠죠. 오른쪽 가면 반지름만큼 더하면 되고 왼쪽 가면 빼면 된다. 어디에서? 기준점에서 항상. 이렇게 해서 우리는 좌표를 다 잡았습니다. 자, 실수와 수직선입니다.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니까 모든 수를 수직선에 다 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리수든 유리수든 다 점을 찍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점을 찍는다의 유식한 표현이 한 점에 대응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점을 찍는다의 표현이 대응하는 표현이야.
2번 밑줄 쳐놓으세요. 은근 많이 물어봅니다. 문제에서. 서로 다른 실수 사이에서, 실제로 존재하는 수 사이에서는 엄청 많은 실수 존재합니다. 이걸 조금 더 표현하면 수하고 수 사이에서는 첫 번째 많은 수많은이랄까? 수많은 유리수가 있습니다. 셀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 그지? 유리수가 있다. 같은 표현으로 뭐예요? 2번은 수많은 뭐가 있습니까? 무리수도 있을 겁니다. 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1하고 2 사이에서는 엄청난 많은 수가 있다고. 왜? 1.00001도 1.000000001도 엄청 많겠지, 그지? 엄청 많이 셀 수 있기 때문에 셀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항상 수하고 수 사이에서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와 무리수가 존재합니다.
네.
근데 이렇게 나오면요, 문제에서 수하고 수 사이에서 수많은 정수가 있다는 맞아 틀려?
음,
틀렸지?
네.
정수는 셀 수가 있잖아요. 우리 2하고 4 사이에 정수 뭐 있습니까? 3밖에 없지?
네.
얘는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수많은 유리수 정수가 있다고 하면 틀린 겁니다. 이거는. 알았지? 정수는 안 돼요. 해볼게요. 1번에 방금 했다. 1하고 2 사이에서는 엄청 많은 유리수가 있습니까?
네.
있다 그랬습니다. 맞죠? 자, 이번에 루트 2랑 루트 3 사이에서는 무리수가 없습니까?
아니요.
엄청 많다니까? 셀 수 없이. 루트 3과 루트 7 사이에는 한 개 유리수가 있습니까? 엄청 많다니까. 말도 안 돼요. 수직선 위의 점에는 무조건 한 실수가 대응합니까?
네.
점을 찍을 수 있지, 그지? 그렇습니다. 유리수와 무리수의 만으로는 점을 메울 수 없습니까? 아니요, 다 메울 수 있지. 유리수만으로 못 채워요. 무리수만으로 못 채우는데 둘이 같이 있으면 다 채울 수 있습니다. 완전체가 되는 거야. 모든 실수는 나타낼 수 있지. 같은 표현입니다, 이게. 그래서 OXX OO가 되겠죠. 5-1번 한번 풀어볼래, 지금? 시간 줄게요.
네, 물 필요하세요?
나 끝나고 먹어. 얼마 안 남았어.
네.
자, 빨리 확인할게요. 수하고 수사에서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죠. 무리수 엄청 많다, 그지? 틀렸죠? 루트 2는 루트 5 사이에서는 한 개의 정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쵸? 얘가 루트 2랑 루트 5가 있으니까 2가 있습니까? 그쵸? 얘가 1점 얼마겠? 루트 2가 있고 루트 5가 있잖아, 그지? 우리가 잠깐 보면 루트 2가 있고 루트 5가 있는데 가운데 루트 4가 존재하겠지? 근데 루트 4가 얼마야, 무조건? 2죠? 그럼 가운데 2는 무조건 있다, 그지? 한 개가 있다고. 2는 정수니까. 그렇죠. 수직선이 나타낸 종류에서 실수로 표현 못하는 수가 있습니까? 그럴 리가요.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만으로는 완전히 외울 수 없지. 누가 필요합니까? 유리수가 필요하죠. 맞죠? 그러면 옳은 것은 누굽니까? 기역과 디귿과 미음으로 다음 5번 되겠습니다. 자, 제곱근표는 눈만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게 못 풀면 나는 신봉사요 하시면 돼요.
실망이다.
자, 1.06 루트 씌울 겁니다. 얼마입니까? 1.06 누굽니까? 1.030입니다. 답이에요.
우와, 쉽다.
1.13에 루트 씌운 거는 1.13 가지고 얼마인데? 1.063이지?
네.
루트까지 씌운 이 계산표야, 이게 제곱근표가. 63.2는 63.2니까 누굽니까? 7.950이겠지? 64.5는 여기 64가 있고 5가 있으니까 얼마입니까? 8.031입니다. 넘어갈게요. 보세요, 이거는. 읽기 파트 숙제 보시고요. 6번, 7번 하면 끝나나 이제? 오케이. 자, 실수의 대소관계, 누가 크고 작은지를 비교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보통 우리가 차이를 이용하지, 그지? A 빼기 B 했는데 양수가 나오면 누가 크다는 소리고 A가 크다는 소리고, A 빼기 B 했는데 0이 나왔어. 그 말은 서로 같다는 소리겠지? A 빼기 B 했는데 음수가 나오면 오히려 D가 더 크다는 소리겠죠? 빼서 비교할 겁니다. 이런 것들. 루트 3 플러스 2랑 4가 있어. 그죠? 누가 큰지 모르겠습니다. 비교하랍니다. 그러면 난 여기에서 얘를 빼볼 거야. 루트 3 플러스 2에서 4를 빼보는 거죠. 이렇게. 어떻게 돼요? 루트 3 마이너스 2 맞습니까? 뺐을 때 2랑 4는 계산할 수 있으니까. 근데 2를 다시 루트로 표현하세요. 얼마입니까? 루트 4죠. 루트 3에서 루트 4를 빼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얘에서 얘를 뺐는데 음수 나왔다는 소리 누가 더 크다는 소리고 D가 더 크다는 소리겠지? 4가 더 크다. 이런 식으로 빼서 비교를 하시는 겁니다. 해볼게요. 자, 루트 6 플러스 1과 3이 있습니다. 보통 어떻게 할 거냐면 루트를 한쪽에 몰고요. 숫자를 한쪽에 몰아주는 거야. 자, 루트 그대로 두고요. 1을 이항해서 가세요. 얼마죠?
2죠. 그러면 2는 루트로 표현하면 얼마인데? 루트 4 맞습니까?
4.
누가 커요? 얘가 커요. 니들 2항에서 갔을 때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니까 그대로 가면 되잖아. 그치? 얘도 숫자 한쪽에 볼 거야. 5를 2항에서 가세요. 마이너스 루트 2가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1 되겠습니까? 1은 그냥 루트 1과 같지? 맞지? 마이너스 루트 1이 커요? 빼기 루트 2가 커요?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루트 1이 더 크지? 오른쪽이 큽니다. 그대로 오른쪽 큰 거야 여기서. 괜찮습니까?
네.
3번도 봅시다. 얘들은 없앨 수 있는 게 있잖아. 둘 다 3, 3만큼 지워. 어차피 같은데. 지워버리면 루트 7과 루트 8을 비교하는 겁니다. 누가 큽니까? 당연히 루트 8이 크죠. 오른쪽이 크겠다. 그치? 4번은요. 둘 다 마이너스 루트 3 버리세요. 이렇게 똑같이 있으니까.
네.
그럼 3은 루트 얼마인데요? 9니까 루트 10이 더 크지? 오른쪽이 커요. 쉽지?
네.
비교하면 되니까. 7-2번입니다. 볼게요. 이건 숙제다. 7-2번에 2 마이너스 루트 7과 2 빼기 루트 6부터 비교합시다. 첫 번째는 A랑 B를 비교할게요. 자, 2 빼기 루트 7이 있고 2 빼기 루트 6이 있습니다. 일단은 똑같은 2를 날릴게요.
예.
누가 큽니까?
마이너스.
얘가 더 크지? 얘가 B였잖아. 그러면 A보다 B가 더 크다는 소리겠지. 일단 확정. 이제 B하고 C 비교할게요. 이제 BC. B는 2 빼기 루트 6이었고 C는 빼기 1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숫자는 한쪽에 몰고 루트 한쪽에 몰 겁니다. 2를 이항해서 가자. 그럼 마이너스 루트 6이 되겠고 여기는 마이너스 3 되겠습니까? 3 얼마니? 루트 씌워주면.
마이너스
그럼 누가 더 커요?
마이너스 6.
이거 더 크다 그죠? 왼쪽이. B가 더 크네요. B가 C보다 큽니다. 결정 안 됐어 그러면 그지? 왜요? A가 큰지 C가 큰지 몰라 이제. 또 비교해봐야 돼. 세 번째입니다. A랑 C 비교할게요. 2 빼기 루트 7과 마이너스 1이 있습니다. 자, 얘도 2항에서 갈게요. 한쪽에 보세요. 2 2항에서 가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3 되겠지?
네.
3은 다시 얼마입니까? 루트 마이너스 9죠?
9. 마이너스
그럼 누가 커요? 여전히 7쪽이 크지?
네.
숫자가 작아야 크니까 A가 더 크네요. 그럼 C가 제일 작겠지? C가 제일 작고요. 그 다음에 A고요. 그 다음 B 순서로 커질 겁니다. C, A, B 순서겠죠. 서술형이 나옵니다. 이렇게. 오늘 마지막. 요게 좀 어려워요. 정수 파트랑 소수 파트. 니들 봐봐. 2.142가 있어. 정수는 얼마고 소수는 얼마예요, 여기서?
2가 정수고 소수가 뭡니까? 0.142가 됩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루트 3 마이너스 1처럼 루트 3을 우리가 항상 어떻게 외우고 다닐 수가 없잖아. 힘들잖아, 그지? 이거의 정수도 구할 거고 소수도 구할 건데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루트 3이 누구하고 누구 사이인지 볼 겁니다. 그거는 루트 안에 제곱수가 와야 돼. 3을 끼고 있는 제곱수가 뭐가 있습니까? 제일 근처 가는 게 1하고 4가 있죠. 쌤, 1하고 9는 안 됩니까? 근데 중간에 그럼 4가 들어올까, 얘가? 딱 한 개만 들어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1, 4. 루트 1이 얼마입니까? 그냥 1이죠. 루트 4는요? 2예요. 그 상태에서 양쪽에 1 빼보세요. 우리 얘가 필요하니까. 1 다 빼줘, 이렇게. 부등 안 바뀌죠? 1 빼기 1은 얼만데? 0이고요. 루트 3 빼기 1이고 여긴 2 빼기 1입니다. 얼마입니까? 1 맞습니까? 그럼 얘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 있어요? 0하고 1 사이 있습니다. 대충 얼마야 그러면? 한 0. 얼마 되겠다, 그지? 그럼 정수가 얼마예요? 0이에요, 얘는. 그럼 선생님 소수 어떻게 구합니까? 이거 자체가 뭐야 그러면? 소수 아닙니까? 0. 얼마라니까? 정수가 없잖아요. 다 소수예요. 그러니까 루트 3 빼기 1 자체가 소수라고 그냥. 그럼 선생님 이게 정수가 살아있으면요. 그래서 얘가 루트 1이라서 예를 들어 정수가 2가 나왔어요. 그럼 소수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 수에서 정수만 뭐 하면 되겠네, 우리가? 빼면 돼요. 봤잖아. 2.142에서 우리가 정수 2를 빼주면 누가 나와요? 소수인 0.142가 나온 것처럼 전체 수에서 정수를 빼주면 뭐가 나온다고? 소수가 나오겠지. 루트 3 플러스 1에서 2를 빼주면 루트 3 마이너스 1 되겠습니까? 정수끼리 빼면 되니까 유리수끼리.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무슨 말인지. 자, 루트 5를 정수와 소수를 구하는 과정이랍니다. 그럼 루트 5를 가지고 와서 얘가 누구하고 누구 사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야. 뭐가 온다고? 여기는 제곱수들이 와야 돼요. 근데 5를 한 개만 낄 수 있게끔. 제곱수는 1, 4, 9, 16, 25 이런 겁니다. 맞습니까? 뭐 뭐 오면 되겠노? 4하고 9가 딱 오면 되겠죠. 그럼 딱 5만 들어올 거니까. 얘가 얼마입니까? 2예요. 얘는 얼마입니까? 3이죠. 그럼 루트 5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입니까? 2하고 3 사이 있다고. 그럼 얘는 어떻게 시작할 때? 2점으로 시작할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그럼 정수가 얼마니? 2예요. 그러니까 기역은 여기가 가장 큰 제곱수는 얼마입니까? 4고요. 여기는 9가 들어가겠지.
네.
여기 그래서 얘가 얼마입니까? 루트 4하고 루트 9니까 4랑 9가 그냥 4하고 쉬워서 루트를 씌운 것 같아. 그냥 한 번에. 정수 얼마라고 여기서? 2점 얼마였으니까? 2죠? 소수 어떻게 구한다고?
빼죠.
전체 수에서 정수를 빼면 돼요. 그냥 얘에서 얘를 빼면 된다고.
네.
얼마야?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에서 2를 빼면 돼요. 둘이 못 빼니까 두면 돼요. 이게 소수입니다. 여기 좀 어려워요. 다시 볼게요. 자, 루트 6 구할게요. 루트 6은 누구와 누구 사이인지 볼 겁니다. 제곱수, 제곱수 와야 돼요. 6을 끼는데 딱 한 개만 낄 수 있게끔.
루트 4 루트
얼마입니까? 루트 9하고 루트 16, 아다, 9가 있으면 안 되겠구나.
아 4랑 4랑
4랑 9입니까? 이렇게. 얘가 2죠? 얘가 3이에요.
예 2점
그럼 얘는 얼마 대충? 한 2점 얼마 되겠다, 그지? 그럼 정수 파트 얼마입니까?
2
2예요. 소수 구하랍니다. 어려워하지 말고 전체 수에서 2를 빼주면 돼요. 루트 6 마이너스 2.
루트 6 빼기
전체 수에서 정수를 빼주면 소수가 나옵니다. 또 해볼게요. 자, 루트 10은 누구하고 누구 사이입니까?
루트 9랑 루트 예
루트 9랑 16 사이겠죠? 그럼 얘가 3이고 얘가 4니까 대충 얘는 얼마예요? 한 3.
얼마?
얼마 얼마 되겠다, 그지? 그럼 정수는 얼마예요? 3 가져오면 되겠지? 소수는 전체 수인 얼마? 루트 10에서 정수 3 빼면 돼요. 얼마입니까? 루트 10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네.
답입니다. 여기는 연습해 보시고요. 넘어가 밑에 거. 이제 루트만 있는 게 아니고 앞에 뭐가 더해집니다. 똑같아 푸는 거는. 자, 첫 번째는 해야 될 게 루트 3이 누구하고 누구 사이인지 볼 거야 합니다.
네.
루트 1하고 루트 4 사이 있죠. 그 상태에다가 내가 2를 다 더할 거야. 양쪽에다가. 그럼 여기는 2 플러스 루트 1, 여기는 2 플러스 루트 3, 여기는 2 더하기 루트 4 되겠습니까? 근데 루트 1과 루트 4는 얼마인데 각각? 정리했을 때 1이고 얘는 2가 될 거니까 3 되겠고요.
3 4
4 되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대충 얼마예요? 3하고 4 사이잖아요.
3.
3점 얼마겠네요. 그럼 정수 얼마입니까? 3이에요. 소수는요? 아까 말했잖아. 그냥 이 전체 수에서 누구 빼야 된다고? 정수를 빼라고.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이 되겠지. 순서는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보통 앞에 유리수 쓰고 뒤에 앞에 유리수, 뒤에 무리수 쓰는 게 보통 국룰이긴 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써주세요.
네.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포함되어 있어. 천천히 합시다. 일단 루트 2 먼저 가져오세요. 얘가 중요하니까. 루트 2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 있습니까?
루트 2가 루트 4.
루트 1과 루트 4 사이 있죠.
예.
거기다 음수 곱할 거예요. 자, 음수를 곱하는 순간 부등 어떻게 됩니까? 뒤집혀야지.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면 루트 4에 음수 붙인 건 뒤쪽에 와야 된다. 그지? 빼기 루트 4. 1은 빼기 루트 1 오겠지. 그 다음 뭐 할 건데 앞에 5를 더할 거 아닙니까? 다 5를 더하세요. 5 빼기 루트 4. 여기는 5 마이너스 루트 2. 여기는 5 빼기 루트 1. 이제 고칠게요. 루트 4는 뭐랑 같다고?
2.
2랑 같고 루트 1은 1과 같아요. 그치? 얘는 그러면 얼마네요? 3 되겠고요. 얘는 얼마? 4 되겠죠?
네.
얘가 대충 얼마입니까? 3하고 4 사이 있으니까 3점 얼마 얼마.
3점 얼마?
정수 얼마?
3.
3. 소수 뭐라고?
정수, 그러니까 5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에서 정수인 3 빼면 되겠지. 전체 수에서 3 빼면 돼요. 5 빼기 3이니까 2 올 거고 마이너스 루트 5겠지. 이게 답이겠죠.